황영웅, 음악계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떠오르며 그의 최근 기자회견은 업계 전반에 걸쳐 깊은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이 회견은 예기치 않은 전환과 놀라움으로 가득 찬 사건이었으며 10명의 기자와 수많은 팬들이 주목하는 가운데 진행되었습니다. 피스 뮤직 컴퍼니와의 독점 계약 연장에 대한 기대 속에서 시작된 회견은 황영웅과 소속사 대표의 발표로 인해 긴장감 넘치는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계약 연장 소식은 기대를 모았지만 대표의 발표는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갔습니다. 황영웅의 활동 중단 발표는 현장을 어리둥절하게 만들었으며 모두가 이 예상치 못한 결정의 이유를 이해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황영웅의 장난기 어린 표정과 뒤틀린 미소는 이 모든 것이 단지 장난에 불과했음을 드러내며 현장의 긴장감을 일순간에 해소시켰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반전은 기자회견을 다시 한번 대중의 관심사로 만들었습니다. 황영웅은 실제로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었으며 이 소식은 팬들과 업계에 새로운 흥분을 가져왔습니다. 그의 유머와 전염성 있는 열정은 회견장을 활기차고 잊을 수 없는 경험으로 만들었습니다. 황영웅은 이번 활동 중단 발표를 통해 팬들에게 신선함과 활기를 선사하는 한편 그들과의 연결을 더욱 강화했습니다. 그의 다가오는 프로젝트는 팬들뿐만 아니라 음악 업계 전체를 흥분시켰고 황영웅의 재치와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은 그의 지성과 관객을 사로잡는 능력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미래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며 준비 중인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켰습니다. 회견이 끝난 후 황영웅의 새로운 음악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은 음악 업계와 팬들 사이에서 빠르게 퍼져나갔습니다. 그의 창의성과 유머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그의 미래 작업에 대한 높은 기대감을 일으켰습니다. 황영웅은 감정적인 보컬뿐만 아니라 자연스러운 의사소통 능력으로도 유명합니다. 그는 소셜 네트워킹 서비스와 다양한 이벤트를 통해 팬들과의 깊은 관계를 유지하며 이러한 소통은 그의 팬 기반을 더욱 확장하는 데 기여했습니다. 그의 소통 방식은 특히 젊은 세대에게 호소력을 발휘하며 그들과의 친밀감을 더욱 강화했습니다.